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연포초등학교 교사 홍지희입니다. 오늘 영상은 에듀테크 주제의 세 가지 영상 중 두 번째 영상으로 메타버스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메타버스를 활용한 수업이라면 너무 막막하지 않으신가요? 제페토, 잽, 스팟 등과 같은 플랫폼만을 떠올리고 미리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플랫폼에서 메타버스 공간을 구축하는 것이 아닌 인터넷 지도를 활용한다면 이 또한 메타버스를 활용한 수업이 됩니다. 먼저 인터넷 지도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 인터넷 지도로 수업을 계획하고 실천하고 또 이를 활용하여 다른 수업에 일반화할 수 있는 주제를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5학년 수학의 측정 영역에서 인터넷 지도로 측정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선생님들은 인터넷 지도로 아주 쉽게 메타버스 활용 교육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지도의 종류는 매우 다양하고 이를 사용할 수 있는 기기 또한 다양합니다. 인터넷 지도는 메타버스에서 거울 세계에 속하는데요. 거울 세계란 실제 세계의 모습을 복사한 듯 똑같이 만들어낸 메타버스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거울 세계는 비단 인터넷 지도뿐만 아니라 웹상의 박물관이나 전시관도 이에 해당됩니다. 저는 수학 시간에 인터넷 지도를 활용하여 길이와 넓이를 측정하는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바로 인터넷 지도를 활용하지는 않았고요. 그 이전에 학생들에게 측정 영역을 점차 확대시키기 위해 먼저 온라인 지오보드를 활용하였습니다. 아주 다양한 온라인 수학 교구들을 선생님들께서는 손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수학 교구 중 하나가 지오보드입니다. 이 지오보드를 활용하여 길이와 넓이를 계산해 본 후 온라인 지도로 생활 주변의 다양한 건물이나 우리 지역의 길이와 넓이를 측정해 보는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인터넷 지도를 활용하여 학교 건물의 길이나 넓이를 측정해 보았는데요. 이는 학생들 필통에 있는 15cm 자나 교사가 제공할 수 있는 1제곱미터의 단위 넓이의 범위를 한참 벗어난 학생들의 진짜 실생활에서 측정할 법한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업 영상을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지도 주소를 눌렀더니 저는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저와 똑같이 나왔나요? 네. 만약에 똑같이 안 나왔으면 여러분이 들어간 걸 거고, 전 일부러 연포초등학교 검색한 상태의 주소를 복사했었거든요.
됐을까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연포초등학교가 검색이 됐네요. 이 지도를 많이 많이 쓸 거예요. 여러분 보호자들은 언제 제일 많이 쓰냐면 보호자들은 아마 여기에서 길 찾기 할 때 많이 쓸 거예요. 근데 우리 오늘은 길 찾기 말고 여기에서 쓸 거예요. 이거 보세요. 짜잔. 여기에 글자 뭐 보여요?
거리.
거리도 있고, 아, 거리뷰 있네요. 직접 편집부, 테마, 반경, 면적, 거리, 저장, 인쇄, 공유 중에서 이번에 뭐 쓰면 될까요? 아, 면적도 좋은데 우리 둘레 먼저 합시다. 둘레면 뭘 쓸까요?
거리.
그래서 여러분 여기 거리에 자 모양 보이시나요?
네.
요거 한번 눌러보세요. 짠. 아, 근데 혹시 저처럼 이 화면이 너무 많이 차지한다 싶으면 여기 이 화살표 보여요? 요거 누르면 없어져요. 됐나요? 자, 저는 일단 지울게요. 그리고 여기 거리 눌러보세요. 눌렀을까요?
네.
자, 그리고 우리 연포초등학교 너무 작은데 나 좀 키우고 싶은데 하면은 확대하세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되죠? 아, 오른쪽 버튼이에요. 휠을 위로 올려요. 휠을 위로 올려요. 휠을 위로. 저 그래서 확대했어요. 우리 연포초. 됐을까요? 그럼 여러분 화면을 보면은 우리는 일단 지금 설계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여기에서 연포초등학교 면적 부분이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확인이 될까요?
네.
자, 여기에서 둘레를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거리 이거 클릭이 안 돼 있으면 다시 한번 클릭을 해서, 자, 여러분 클릭이 안 돼 있으면 여기 화면이 색깔이 다시 하얀색이에요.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죠. 됐나요?
네.
자, 파란색으로 하면은 마우스 모양이 자 모양 나왔나요, 여러분?
네.
자, 우리 학교를 둘러싸고 있는 그 둘레를 먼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문부터 시작해도 되고 후문부터 시작해도 되고 어디든 상관없는데 한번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해 볼게요. 점 생겼을까요?
네.
점 생겼을까요?
네.
자, 여러분 이거는 정다각형이 아니에요. 그쵸?
네.
근데 다각형이잖아요.
에?
다각형이잖아요.
그쵸. 네.
여러분 정다각형은 아니지만 다각형이에요.
네.
뾰족뾰족한 부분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다각형의 둘레를 구할 때는 뾰족한 부분을 모두 선택해야 돼요. 여러분 정사각형처럼 제가 먼저 해볼게요. 화면 잠깐 한번 볼래요?
이 상태에서 제가 사각형, 정사각형처럼 정문쯤에 한번 누르고 여기 입구 한번 누르고 구문 한번 누르고 다시 이렇게 눌러서 해버리면 이게 우리 학교 둘레가 되나요?
아니요.
총 거리가 여러분 너무 작아서 뒤에는 안 보일 텐데 406.3m라고 나오는데 요건 우리 학교 둘레가 아니에요. 그래서 모서리 돼 있는 부분을 모두 선택해야 돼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선택했을 때 자, 지우기 버튼 나와 있으니까 지우기 버튼 누르면 다시 처음부터 할 수 있는데 확인하세요. 색이 하늘색 아니죠? 다시 눌러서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정문까지 가서 여기쯤에서 한번 꺾고 여기쯤에서 한번 꺾고 이쯤에서 한번 꺾고 여기서 저는 또 꺾어요. 여러 번 꺾어요. 계속 꺾어요. 자, 여러분 한 바퀴를 돌렸다 싶으면 여기 글자 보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또는 ESC 키를 눌러서 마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 시작한 곳까지 다시 와서 누른 다음에 ESC 눌러야지 돼요. 네, 저 이제 돌아다닐게요.
선생님들, 수업 영상 길이의 제한으로 인해 아이들이 굉장히 집중해서 집, 학교, 동네 등으로 그 범위를 확대하여 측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온라인 지도는 사회교과에서 가장 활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에듀테크 중 하나입니다. 저학년의 경우에는 우리 고장과 지역을, 고학년의 경우에는 우리나라와 세계 여러 나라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세계 시민교육과 연계하여 선생님들께서는 다양한 주제로 수업을 진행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온라인 수학 교구도 선생님들께서 활용하실 수 있는 에듀테크 중에 하나인데요. 교과서를 만든 각 출판사별 인터넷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선생님들께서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EBS 매스와 매스러닝 센터라는 사이트를 추천합니다. 미술 교과의 감상 영역에서 온라인 박물관, 미술관 등을 활용한다면 수준 높은 학습 자료를 제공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번 시간 인터넷 지도에 이어서 구글 앱을 활용해서 blended learning 기반 학습 활동, 그 중에서도 협동학습 수업 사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선생님들 수고하셨습니다.